건대 입구라고 불리는 화양동, 완전히 술판이구만. 건대 맛의 거리입니다. 건대 입구 먹자골목. 카페도 있고요. 디저트 카페도 있습니다. 가성비도 좋아야 돼요. 간판들이 알록달록하니 예쁩니다. 주로 건대 학생들인가 봅니다. 벌써부터 거리에 고기 냄새가 나요. 자, 빠꾸에서 화양제일시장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 있네요. Common Playground. 성수동에 사무실이 있는 친구가 있는데 커피나 한잔 하고 갈까요? 전화하고. 여기는 건대입구역 이 번 출구 앞입니다. 무려 십 년 만에 사진을 찍으러 왔네요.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광진구 화양리입니다. 건대 입구라고 불리는 화양동. 오늘의 간단 코스, 건대입구역 이 번 출구, 그리고 먹자골목, 화양제일시장, 화양초교, 화양동 느티나무, 그리고 화양동 주민센터, 이렇게 갈 예정입니다. 특히 화양동 느티나무는 수령이 칠백 년 됐다고 해요. 궁금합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는데 이 건대 입구는 어떻게 바뀌었을지 가보자고요. 자, 여기서 먹자골목 바로 우회전. 코로나도 진행 상황 중이고요. 옛날에 비해서 어떤 모습일지 완전히 술판이구만. 역시 거리의 음악이 상당히 소리가 큽니다. 건대 맛의 거리입니다. 건대 입구 먹자골목. 요 첫 번째 골목부터 가보자. 역시 건대 입구는 안주값이 저렴해요. 이 골목이 공식 흡연구역인가 봅니다. 오늘은 또 간판 구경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제가 이곳 사진 찍은 게 이천십삼 년이더라고요. 딱 십 년 만이네요. 대부분의 가게들이 다 바뀌었겠죠. 최신 트렌드로. 주로 술안주를 파는 가게들이 많나 싶었는데 카페도 있고요. 디저트 파는 가게도 있고, 이래서 젊은 분들이 많이 오나 봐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골목골목 천천히 돌아볼게요. 집신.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낮이라 그런지 거리가 되게 한산해요. 우와, 여기 소주값 되게 저렴한데요. 영업시간 새벽 네 시까지.
감옥포차? 제가 낮 시간에 주로 촬영하는 이유는 인물을 피하기 위해서요. 찍히는 사람도 불편하고요. 태클 당하면 저도 기분이 안 좋습니다. 이런 먹자골목은 맛도 맛이거니와 컨셉도 좋아야 장사가 잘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인테리어가 예쁩니다. 멋지네요. 건물 한 동이 술집이야. 와, 정말 저렴하네. 저라도 좀 멀어도 이런 곳에 와서 술을 먹고 싶습니다. 이쪽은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네요. 임대료가 비싼데도 불구하고 음식값도 싸. 이게 바로 대학가 먹자골목의 매력이지 않나 싶습니다. 대부분이 상가들이라 건물 자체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시 광진구 화양동을 걷고 있습니다. 간판들이 마치 거대한 세트장 같아 보입니다. 멋져요. 저 바닥에 문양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술장 같은데? 임창정 노래 제목이다. 이 골목을 빠져나가서 다음 골목으로 이동해 볼게요. 나의 인증샷입니다. 자, 다음 골목. 와, 여기는 뭐 더 화려한데요? 선선하니 좋습니다. 현재 기온이 이십사 도예요. 이곳도 코로나는 비켜갈 수 없었나 봐요. 도로가 이렇게 넓어졌나? 간판들이 알록달록하니 예쁩니다. 여기는 골목 촬영이 되게 좋아요. 밤에 오면은 얼마나 화려할까요? 십 년 전에는 온통 술집이었는데 문화공간도 상당히 늘어났어요. 특히 두드러진 거는 방탈출 카페가 많이 생겨났어요. 화양 어린이공원입니다. 벌써부터 거리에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일식이랑 고깃집이 강세를 보이는 건대먹자골목. 이쪽에는 이십사 시간을 영업을 할지 궁금해지네요. 해가 시원하게 떠주길 바랬는데 살짝 흐릿합니다. 이곳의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먹자골목 서편에 바로 시장이 있다는 거예요. 시장은 되게 조그맣습니다. 이따가 가볼 거고요.
편의점들도 적절하게 잘 조화가 됐습니다. 요 골목은 안 가봤는데. 모임 공간 대여 파티룸, 한남동 그 집. 와, 저 가게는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상당히 고급져 보이는 보라색 감성 주점도 있고요. 골목길이 왔는지 안 왔는지 헷갈리네요. 이 가게는 되게 이쁘다. 가정식 덮밥집. 점점 길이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쪽 골목길은 유동인구가 되게 많아요. 여기가 어딜까요? 건대병원이네. 주로 건대 학생들인가 봅니다. 이 도로를 경계 지점으로 저는 아래쪽을 좀 더 훑어보고요. 해 떴다. 저기는 뭔데 줄을 서서 먹을까? 토스트집에 줄을 서 있으면은 대부분 다 외국인들입니다. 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제일시장입니다. 와, 저 큰 건물은 먹자골목은 얼추 촬영이 끝났나 봐요. 옆골목이랑 극명한 차이가 나네요. 서쪽으로 조금씩 이동하면서 촬영 중이에요. 드디어 주택가가 나왔습니다. 코로나가 아니었다면은 이쪽까지 상가가 더 확장됐겠죠. 평화롭습니다. 막다른 골목. 골목 빠져나가면서 화양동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 이름은 이곳에 세워진 화양정이라는 이름에서 비롯되었고요. 천구백십사 년에는 고양군 독도면 화양리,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성동구, 천구백구십오 년 광진구가 생기면서 광진구 화양동이 되었습니다. 현재 시간이 한 시 이십 분인데 벌써부터 거리에 고기 냄새가 나요. 이 골목 보고 시장길을 가야겠네요. 시장 이름이 화양제일시장. 건대의 입구 먹자골목의 마지막 골목길입니다. 이 먹자골목에서 하루에 소비되는 고기 양이 얼마나 될지 궁금해지네요. 지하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성인용품 가게다.
살짝 동쪽으로 빠꾸했어요. 건대 입구가 마음에 드는 이유는 체인점보다는 독특한 디자인의 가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런 게 유행하나 봐요. 룸 호프집, 프라이빗 룸 카페. 자, 여기까지만 가고요. 북쪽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시장 구경하겠습니다. 화양제일시장 들어왔습니다. 타임랩스 누르고 여기까지 이동했는데 안 찍혔어요. 자, 여기는 화양제일시장입니다. 어, 많이 깨끗해지고 젊은 느낌이에요. 가게들은 크게 바뀌지 않은 것 같은데 이쪽 분식집 골목은 기억이 나요. 역시 유명한 가게들은 아직까지 있네요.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사람 얼굴을 최대한 피해서 사진 한 컷. 이 골목길 예뻐요. 제일시장은 이게 끝입니다. 재밌는 가게다. 호떡 맥주. 이쪽은 평범한 주택가 골목이니까 빠르게 이동. 아, 이쯤에서 우회전해서 다음 블록으로 넘어가야겠어요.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은 분량이 너무 커지는데요. 잠시 지도를 보겠습니다. 이제 삼분의 일도 촬영 못했어? 일단 요 골목은 끝까지 촬영을 해보고 <laughs> 다음 코스 생각해 볼게요. 일부러 끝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분량이 이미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 커피 한 잔 마십시다. 지하철 역방향입니다. 아, 오늘은 할 수 없이 분량 초과로 요쪽 먹자골목하고 시장 요쪽 블럭까지만 촬영을 하고, 너무 길면은 제가 편집하기도 힘들어요.
칠백 년 된 느티나무 오늘 보고 싶은데 다음번에 또 볼 기회가 있겠죠. 여기 편의점 사장님께 물어봤더니 일부 지역은 음, 새벽까지도 환하게 낮같이 <laughs> 영업을 한다고 그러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은 제가 촬영을 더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저 아래쪽도 구경을 마저 해볼게요. 햇볕도 은은하고요, 시원하고 촬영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이번에는 지하철 철로까지 쭉 가보겠습니다. 이런 한적한 주택가 골목에 있는 카페는 커피 맛이 좋을 확률이 높아요. 여기가 햇님 어린이공원. 오, 이쪽으로 또 갈수록 상가가 많아지는구나. 아차산로 이십오 길입니다. 이쪽도 또 먹자골목의 확장이네요. 식사가 되는 술집. 쭉 둘러보니까 먹자골목이 넓어요. 이 넓은 도로를 건너가면은 자양동입니다. 어, 저거는 기억난다. 커먼 플레이그라운드. 여기서 보니까 되게 멋져 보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서쪽으로 넘어가면은 성수동이에요. 여기가 먹자골목 마지막. 여기서 좌회전 하겠습니다. 와, 맛의 거리 구경하는 데만 한 시간 반이 걸렸네요. 일 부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촬영 오도록 할게요. 성수동에 사무실이 있는 친구가 있는데 커피나 한잔 하고 갈까요? 전화하고.